이공이사 일 학기 중간고사 한영외고 사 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 가와나는 질량이 서로 다른 별의 진화 과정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또한 별 에이비는 핵융합 반응이 끝난 직후 내부 구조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자, 바로 갈게요. 자, 가는요, 중심에 철이 있네요. 그죠? 중심에 철이 있다는 얘기는, 그죠? 우리 핵융합 반응 가볍게 한번 정리해볼까요? 제일 간단한 게 수소가 헬륨, 그 다음에 헬륨이 탄소, 일부 산소, 탄소가 규소, 됐죠? 규소가 철, 여기까지죠. 됐죠? 자, 그 중에서 헬륨까지, 여기까지는 주계열성, 됐죠? 탄소, 산소까지는 적색거성, 됐죠? 철까지는 초거성이죠. 괜찮을까요? 그럼 별 A는 철이 보이는 걸로 봐서 어, 초거성이네요. 초거성. 확인됐죠? 나는요, 중심에 탄소가 있네요. 여기 탄소가 있네요. 그러면 적색거성이네. 뭐 끝났네. 그죠? 확인됐죠? 그럼 이제 답체크 바로 합니다. 자, 갑시다. 자, 단 기역 단계의 별 중심부는 천만 켈빈 이상이며 두 별의 크기는 고려된다. 어, 이건 아마 주계열성이겠죠. 음, 주계열성이고, 크기는 그림상에 초거성이 더 커야 되는데 크게 그리기 좀 불편하셨으니까 문제 내실 때 그냥 크기는 통일을 해버린 거죠. 그죠? 크기는 기본적으로 이게 더 큽니다. 그죠? 이름을 다시 말하면 적색 거성이고요. 초거성인데 또는 요 말을 뭐 적색 초거성 이렇게 말하게 돼요. 둘 다 비슷한 스타일인데 이게 크고요. 핵융합 반응이 더 중심부 온도가 더 높기 때문에 더 끝까지 가는 거죠. 철까지 가는 거죠. 됐죠? 그렇게 확인. 다 체크합니다. 자, 격번에 별 A는 별 B보다 질량이 크다. 어, 질량이 클수록 더 많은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죠. 어, 에너지가 많으니까. 맞는 말이네요. 기역번. 이번에 별 A는 초신성 폭발 과정을 통해, 자, 이제 요 다음 단계가 초거성 다음에 초신성 폭발이죠. 그 다음이 철보다 무거운 원소를 만들어내는 거죠. 어디까지? 자연계에 존재하는 가장 무거운 어, 우라늄까지 만들어내는 거죠. 됐죠? 당연히 맞는 말입니다. 이번에 수소 원자핵 한 개와 헬륨 원자핵 한 개의 질량이 각각 엑스와이라고 할 때 기역 단계 별의 중심부 어, 주계열성이네요. 핵융합 반응에서 어, 질량 물어봤네요. 자, 우리 열심히 많이 했죠? 주계열성은요. 수소 원자핵 네 개가, 그죠? 헬륨 원자 한 개가 되고요. 그때 질량이 줍니다. 질량 결손, 질량 결손의 에너지가 나오는 거고, 대표적인 벌이 태양이고요. 그죠? 주계열성 중에서 그 에너지 한 이십억 분의 일이 어, 우리 지구에 들면 지구까지 오는 거고요. 그죠? 엄청난 에너지요. 이십억 분의 일이 오는데, 그죠? 되겠죠? 어쨌거나 질량은 더 큰 거죠. 누가? 어, 수소 원자핵 네 개가 줄어든 질량만큼, 어, 그죠? 에너지가 튀어나오는 거죠. 당연히 사 엑스가 더 큰 게 맞습니다. 그죠? 답은 기역, 니은, 디귿.
확인되겠죠? 이공이사 일 학기 중간고사 한영외고 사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오 번이 정답입니다.